1 0편 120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치셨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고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 이리로다 매색에 머물며 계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시0편 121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내 오른쪽에서 내 그늘이 되시나니 낮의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란을 면하게 하시며 또내 영혼을 지키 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혼까지지키 시리로다. 시편 122편 다윗 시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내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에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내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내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내 가운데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시편 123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춥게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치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아니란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시편 124편 다윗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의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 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10편 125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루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시편 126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를 돌려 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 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신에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시편 127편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스꾼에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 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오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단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십편 1 2 8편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은 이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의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10편 129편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밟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1편 130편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죽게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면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데 주여 누가 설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죽게 있으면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곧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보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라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10편 131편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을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때 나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132편 여호와여 다이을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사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함을 들었더니 나무 밭에서 찾았도다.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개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의를 옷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내 자손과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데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으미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뿌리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133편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134편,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시편 135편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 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 이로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안개를 땅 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그가 애굽의 처음 난자를 사람부터 짐승까지 치셨도다. 애굽이여, 여호와께서 내게 행한 표적들과 징조들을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보내셨도다. 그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나니 곧 아모리인의 왕 시혼과 바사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국왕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이 영원하신 이이다. 여호와여 주를 기념함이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며 그의 종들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으시리로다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레위족소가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할렐루야. 시편 136편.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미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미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 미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 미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 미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 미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 미로다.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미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미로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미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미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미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러뜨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모리인의 왕 시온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사낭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곧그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7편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 진데, 내 오른손이 그의 제주를 잊을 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 진데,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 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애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멸망할 딸 바벨로나, 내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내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시편 1 3 8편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시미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시미니이다. 내가 환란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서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 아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샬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20편에서 138편까지입니다. 120편에서 134편까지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하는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계단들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성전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가리키는 것으로 이해하고. 예루살렘 순례길에서 부르는 노래로 생각됩니다. 120편은 비방자에 맞서서 박대받는 이가 도움을 요청하는 시입니다. 121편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신실히 지켜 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믿음의 확신을 고백하고 122편은 절기를 지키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한 순례자가 감격하여 드리는 감사와 예루살렘의 평강을 비는 기도입니다. 123편은 모멸과 수욕의시대의 원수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탄원하는 자의 그 탄식과 도움을 비는 기도입니다. 124편은 원수들의 손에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이스라엘을 수호하신 하나님을 회상하는 순례자와 그의 찬양입니다. 125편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신뢰하는 백성을 안전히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순례자들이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126편은 과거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회상하며 바벨론 포로에서 귀한의 감격과 이스라엘의 완전한 회복을 위한 강구를 하고 있습니다 127편은 세상 만사는 하나님의 절대주권과 하나님이 내리시는 복에 달렸다 라고 고백합니다 128편은 여우와께 순종하는 가정에게 주시는 복 129편은 이스라엘의 대적이 멸절되기를 바라는 기도와 확신. 또 130편은 여섯 번째 참회시로 극심한 공경 가운데서 자신과 민족을 위해 통회하고 용서를 바라는 참회기도. 131편은 하나님에게서 안정과 평화를 찾는 사람이 드리는 아이와 같은 겸손과 신뢰의 기도. 132편은 이스라엘이 신앙의 모범 다윗의 성전을 세우고 언약궤를 성소에 안치하는. 이 사적들과 다윗 언약의 시련과 시온을 향한 복을 회상합니다. 133편은 교제와 연합에 따른 복을 찬양하고, 134편은 밤에 성전에서 드리는 찬양, 135편은 성전 뜰에서 창조주 역사에 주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선포합니다. 136편은 제2 할렐시, 또는 대할렐시라고 이야기하는데 유월절 등 공식 예배에 사용되었고 유월절의 제1 할렐시 다음에 낭독하였습니다. 이것도 제1 할렐시와 마찬가지로 할렐루야가 나오고 있습니다. 피조세계와 자기의 백성들의 역사 가운데서 행하신 구원의 하나님이 행하신 그 기이한 일들을 감사하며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137편은 바벨론 강변에서 흘러나오는 포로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의 그 탄식과 원수들을 향한 저주를 노래하고 138편은 기도와 간구에 응답하시고 힘주시고 도우시며 보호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또 그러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을 찬양하고 세상 모든 왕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라고 선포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늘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순례자들입니다. 매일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를 수원합니다. 힘든 일을 만날 때마다 부어 주셨던 은혜와 기적들을 생각하면서 다시 힘을 내고 주 안에서 안전하고 평안할 수 있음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말씀 속에서 약속하신 것을 지키실 줄 믿고 믿음으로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기 원합니다. 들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순례자 이혼이 매일 매일 말씀을 붙들고 주를 의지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 걸어가게 하옵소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언약을 기억하고, 우리 하나님 품이 가장 안전한 곳임을 고백하고 말씀 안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amen